자, 소인수분해 이제 배워봅시다. 요게 메인 제목이죠. 도대체 소인수분해가 뭐냐? 우리가 다 배웠기 때문에 이제 가능해. 그럼 소인수분해라는 것은 소는 뭐냐면 소수라고 얘기했죠. 그리고 여기에다가 뭐 인수분해가 합성된 단어거든. 합성된 명사거든. 그러면 소수로 인수분해하는 거예요. 소인수분해라는 것은 지금 여기 다 있잖아, 뜻이. 소수인, 인수로 뭐 하는 거? 분해하는 것. 이렇게 말해도 될 거고, 아니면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지. 소수로 뭐 하는 거? 인수분해하는 것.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거고, 아니면 또다시 인수분해라는 게 쌤이 뭐라 가르쳐놨어? 이렇게 A는 B 곱하기 C라고 했을 때 요렇게 가는 게 인수분해라고 가르쳐놨잖아. 하면 또다시 이렇게 말하겠지. 소수로 이렇게 할까? 소수로 뭐 하겠노? 소수 이렇게 할까? 아니, 뭐라 해야 될까? 소수인 자연수의 뭘로 바꾸는 거? 곱셈식으로 바꾸는 거. 요래 말해도 될까? 되겠지? 바꾸어 표현한 것. 다 똑같은 말이야. 근데 얘를 하기 전에 우리가 한 가지 좀 미리 알아야 될 게 있는데, 우리가 소인수분해라는 걸 한번 해보자 이거야. 예를 들어서 이제 소인수분해 방법에 대해서 이제 쌤이 설명할 건데, 거꾸로 나눗셈을 하거든. 그러니까 우리가 나눗셈 이렇게 하는데 반대로 할 건데, 요렇게 적는 거야. 자, 이렇게 적어놓고, 자, 소수의 곱셈식으로 만들어야 된다고. 소수인 인수로. 그러면 2, 9, 18. 또다시 9는 뭐야? 3 곱하기 3이지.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게 만들 거라고. 18 되는 게 뭐 있냐면, 중요한 건 여기 적어야 될 게 소수로만 적어야 되거든. 소수니까 2, 3, 5, 7 이런 애들만 나갈 거라고. 그럼 이래 적어놓으면 18은 결국에 뭐가 되냐면 요 앞에 있는 애를 싹 핥아버리면 되거든. 여기 있는 애를 이렇게 곱해버리면 된다고. 그럼 요렇게 곱해버리게 되면 18은 2 곱하기 3 곱하기 3이잖아. 아, 근데 이게 간지가 안 난다고. 똑같은 게 자꾸 반복돼서 나올 가능성이 많단 말이야. 소인수분해를 하면. 뭐 예를 또 들어볼까? 뭐 36이 있다 치자. 그러면 소수로만 나눠야 돼. 2. 소수인 것 중에 36을 나눠 떨어지는 애들 찾는 거거든. 소수 중에서 36을 나눠 떨어지는 게 2 있겠지. 18, 2, 9, 3, 3. 여기에서 1은 하면 안 돼. 이거 또라이 짓이야. 1 하면 계속 되잖아. 미친 거잖아. 그러니까 언제까지 해야 되냐면 얘를 끝에 소수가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소수로 나누어줘서 끝에 소수가 나올 때까지. 얘들은 합성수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소수로 시작해서 소수로 끝날 때까지 소인수분해를 할 건데, 얘를 적어보면 36은 그럼 2 곱하기 앞에 있는 얘를 할 뜻이 이렇게 다 적어버리면 돼. 곱셈으로.
그러면 얘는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이란 말이야. 이런 식으로 하면 똑같은 게 동일 반복되니까 개귀찮다고. 근데 소인수분해 된 건 맞아. 맞지, 친구들 보면 얘들이 다 뭐야? 소수잖아. 맞지? 얘들이 지금 뭐야? 소수지. 이거 이해 잘해야 돼. 얘들이 지금 뭐다? 다 소수잖아. 그래, 소수인 인수로 곱셈식을 만들었으니까 아, 소인수분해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알면 되는데, 자, 여기서 중요한 게, 아, 이거 적는 게 간지가 안 나니까 하나 발명해 놨지. 뭐를? 거듭제곱 꼴이라는 거를 갖다가 탁 표현법으로 만들었단 말이야. 이거는 뭐냐면 동일 수나 문자가 거듭 말 때 곱해질 때 어떻게 한다? 간단히 표현하는 법을 얘기하는 거고, 간단하거든. 자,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자, A가 만약에 이렇게 네 번이 반복된다 치잖아. 그러면 여기 A를 적고 A가 몇 개야? 네 개, 네 번 곱해져 똑같은 게. 그럼 A에 뭘 적는다? 위에다가 4 이렇게 적으면 되는 거야. 그 읽는 방법은 A의 4제곱으로 읽든지, 그러니까 읽는 방법은 A의 이까지는 똑같아. 소유대명사 딱 쓰는 거 A의 소유격 조사 쓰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4승이라 읽든지 아니면 4제곱이라 읽어야 되는데, 얘가 좀 편해. 그러니까 뭐 몇 승 몇 승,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탁 말하고 나서 승으로 읽는 게 편할 거고, 우리가 지금 수학 말하기 시험은 안 치거든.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읽는 거 얘가 센 경우엔 편하더라고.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얘 같은 경우는 가면 A에 요렇게 되잖아. 가면 얘를 읽는 건 어떻게 A의 2승이라 읽으면 되겠지. 혹은 A의 어떻게, 요게 중요한 거야. 2제곱이라고 읽진 않아. 그러니까 우리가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, 그냥 제곱이라 읽는다라는 거야. 자, 얘 같은 경우는 읽을 때 A의 세제곱이라 읽어야 되거든. 세제곱, 4제곱 이렇게 읽어야 되지만 2일 때는 뭐란다? 요게 2를 생략한다라는 거. 얘는 특수한 경우고 약속된 거니까 조금 이해를 해야 돼. 왜 그러냐면 이게 다시 세자거든. 그러니까 여기에 2가 포함되어 있어서 언어적으로 그냥 제곱이라 읽는 거예요. 쉽죠? 자, 여기서 또다시 명칭이 조금 중요하거든. 명칭이. 자, 명칭도 빨리 얘기해 줄게. 자, 이렇게 있을 때 여기다 적을게. 그냥 여기다가 A에 뭐 여기 뭐 B승이 있다 치자. 그럼 A가 거듭해서 B번 곱해졌잖아. 여기서 A를 갖다가 명칭이 뭐냐면 밑에 있잖아. 그게 뭘 한다? 밑이라고 한단 말이야. 이게 영어로 뭐냐면 베이스거든. 이게 베이스인데 뭐 옛날에 뭐 번역을 하면서 그냥 단순하게 밑으로 번역을 하신 것 같아. 그래서 쓰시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밑에 있으니까 밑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, 이 B는 뭐냐면 지수라고 부르는 거야. 이게 가리킬 지자거든. 가리키다 지자야.
뭐 요렇게 생긴 애인데 뭘 가리키느냐면 가리키는 수라는 건데 도대체 밑이 몇 번 동일 반복됐는지 지시 내린다, 뭐 가리킨다 이런 말 쓰잖아. 그러니까 지수라고 부르는 거. 자, 요거는 명칭이니까 알아야 되겠죠. 우리가 왜냐하면 뭘 부를 줄 알아야 돼. 이름을 알아야지 걔를 부를 수가 있고 머리에 박힐 거니까 이 명칭들은 알아야 돼. 그럼 다시 한번 돌아가 보자. 이렇게 돼 있으면 얘를 어떻게 표현하면 된다? 2 곱하기 어떻게? 3의 제곱으로 표현하면 되겠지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2의 제곱 곱하기 어떻게? 3의 제곱으로 표현하면 되잖아. 훨씬 편하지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쌤이 소인수 분해라는 건 소수인 인수로 분해하는 것, 얘를 갖다가 메인 정의라고 적으면 옆에다 뭐 단 중요하지. 뭐 거듭 뭘로 한다? 제곱 꼴로 뭐 해야 된다? 표현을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한 거야, 친구들아. 이해했지? 그리고 이렇게 거듭 제곱 꼴로 표현을 하면 뭐가 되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뭐가 나오는 거야? 얘들이 다 뭐야? 소수인 인수들이잖아. 줄여서 뭐 하면 되겠어? 소수인 인수 줄여서 소인수라고 말할 수 있겠죠. 얘도 마찬가지. 소수인 인수가 이렇게 해서 단박에 어떻게 탁 강조돼서 나오잖아. 뭐다? 소인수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우리가 소인수 분해의 목적은 바로 뭐냐면 가장 직관적으로 보면은 뭘 구할 수가 있는 거야? 소인수를 뭐 할 수 있다? 구할 수 있다라는 거. 얘가 엄청 중요하지. 이게 바로 소인수분해의 어떻게 가장 드러나는 목적이 될 것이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소인수분해도 끝이 났네요.